강남부자 따라잡기 재테크 투자연구소에서 추천한 책 월세 삼백만 원 받는 월급쟁이 부동산 부자들 황준석 저 사십이 페이지 일부터 읽습니다. 일 이십. 부동산 관련 유료 교육을 받은 적이 있다. 흔히 부동산에 관심이 있다고 하면 대부분 앞에서 말한 세 단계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관심을 갖는 것에 그치지 않고 부동산 관련 유료 교육에 참석할 정도라면 부동산 투자에 대한 의지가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 유료 교육을 경매, 공인중개사, 부실채권 등으로 부동산 안목을 기르기에 앞서 이론을 공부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반인은 이론을 공부하는 도중에 부동산 투자는 어렵구나 라고 생각하고 부동산 투자 자체를 아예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역시 한때 경매교육을 수강할 때 백 명 정도의 수강 인원 중 실제 현장에 임장하는 사람의 수가 십여 명 남짓했고 실제 투자라는 손가락에 꼽을 정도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처럼 부동산 관련 교육을 수강하는 사람들은 처음에는 부동산 투자에 대한 의지가 높지만 교육을 받으면 받을수록 어렵다고 생각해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이 직접 무엇인가를 하기보다는 강사가 알아서 도움을 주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관련 유료 교육을 받는 사람들은 강사의 역량에 따라 실제 투자에 이르는 확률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역량이 부족한 강사의 교육을 수강했을 때는 투자에 이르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 실제 투자를 하더라도 수익은커녕 원금이 묶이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 투자를 위해 부동산 교육을 수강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단순히 유명세가 있는 강사, 이론 위주 교육보다는 실전 경험이 많은 강사와 현장 실습을 위주로 한 교육이 좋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어려운 전문 용어, 특수한 상황을 안다고 해서 제대로 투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에 대한 안목이 있어야만 투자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안목은 인터넷 검색이나 지도만 본다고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일부 부동산 관련 교육 중 수강료가 매우 저렴한 경우가 있는데 부동산 투자 교육이 아니라 분양 혹은 투자 유치가 목적인 곳이 많습니다. 이러한 곳의 강사는 분양이나 투자를 유치해야만 수익이 생기기 때문에 편파적으로 정보를 전달하기도 합니다. 물론 해당 부동산 혹은 투자 유치 대상이 유망하고 확실하다면 별 문제가 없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런 교육을 특정 부동산 혹은 투자를 집중적으로 권하는 것이 특징임을 유의해야 합니다. 이처럼 부동산 관련 유료 교육을 받는 수강생들은 다른 단계에 비해 부동산 투자에 대한 의지가 높지만 공부만으로 끝나기도 합니다. 강사의 역량에 따라 실제 투자에 이르는 확률에서 큰 차이가 나는 경우 등이 있고 값싼 교육을 수강하고 잘못된 투자를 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 와중에는 제대로 된 강사를 만나 확실한 투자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는 극히 드뭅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재테크 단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분명 앞에 네 가지 단계 중 한 가지에 해당될 것입니다. 공부만 하다가 끝나는 단계일 수도 있고 어려운 용어에 지쳐 부동산 투자는 자신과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하는 사람, 잘못된 부동산 투자로 속상해하는 사람 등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그러한 단계에서 벗어나 부동산 투자를 하기에 앞서 반드시 알아야 하고 생각해야 할 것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리도 단순히 한 끼를 때우기 위한 것과 자녀를 생각하며 정성스럽게 만드는 것에는 재료에서부터 요리법까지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단순히 한 번의 부동산 투자로 몇 푼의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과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지는 것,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기 위해 직장을 그만두어도 될 정도의 충분한 월세 수입을 만드는 것, 풍요로운 노후 대비를 하는 것 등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부동산 공부와 투자를 하는 데는 큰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단순히 수익만을 목적으로 부동산 공부와 투자를 한다면 작은 수익이나 손해에 일희일비하며 중도에 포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인 목표가 있다면 순간의 수익과 손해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목표를 꾸준히 추구해 마침내 이루어낼 것입니다. 사십이 페이지 이부터 사십사 페이지까지 읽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강남부자 따라잡기 알앤디 재테크 투자연구소 제공.